어, 이게 이제 저희가 아주 쉽게 만든 겁니다. 이제 마지막 복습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이후, 이전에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정비계획 입안 제안서 육십칠 퍼센트가 접수가 되면, 아니, 모이게 되면, 동의서가 모이게 되면 저희가 고양시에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고양시에 접수를 하면 이게 그 다음날 바로 승인이 나는 게 아니라 내부 그 관계부서 협의를 돌아서 한 육 개월 전후로 이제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토를 하면 고시가 나고, 고시가 나면 사업 시행자인 지에이치가 선정이 되고, 그 다음에 주민대표회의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고시가 나고 여기 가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여기 가는데도 오십 퍼센트를 걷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을 앞으로 돌려주겠다라는 게 지금 오늘 설명회의 가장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오늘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삼일 날 주민 설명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오후나 내전, 아, 내일 오후에 어, 경기도 고양시에다가 확인을 할 겁니다. 우리 이런 주민 설명회를 했다라고 통보를 하면 거기서 검토를 한 다음에, 아, 그러면 이제 동의서를 걷어도 됩니다 라고 하면 동의서를 가지고 이제 삼십 퍼센트 동의서를 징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동의서를 왜 여러 번 내냐 그러는데, 초등학교 갈 때, 중학교 갈 때, 고등학교 갈 때마다 각각의 절차마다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서 조금 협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걷고 그러면 이제 지에이치하고 이제 정식으로 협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협약이 된 다음에 다시, 다시 주민대표회의를 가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를 걷게 됩니다. 예전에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걷는 게 대단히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정보가 없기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저희가 찾아가든지 아니면 우리 사무실로 오셔서 동의를 해주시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정비구역 고시 전에라도 주민대표회의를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정비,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민대표회의가 구성이 되면 재개발은 백 퍼센트 진행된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다시 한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동의서 징구하는데 협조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의응답 시간인데요. 이건 잠깐만 넘어가고요. 일단 그러면 어, 주민대표회의 구성을 위한 협약 동의서는, 어, 이거는 저희 사무실에서만 거둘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준비위 사무실 아시죠? 효동상가 삼 층으로 오셔서 저한테 직접 제출하시거나 아니면 등기로 발송을 해서 등기로 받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십 퍼센트를 걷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를 따로 걷겠습니다. 원래는 사실 지에이치에도 제가 여러 번 찾아가고 고양시에도 여러 번 찾아갔습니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동시에 걷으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갑론을박이 있다. 안 되는 건 아닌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의, 어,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 우리처럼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를 치-, 추진하는 곳에서는 그냥 깔끔하게 삼십 퍼센트 걷고 그다음에 협약 체결하고 그다음에 오십 퍼센트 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상으로 제가